네, 여러분 어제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한 제가 2, 3주 전이었나 소개를 영상에서 잠깐 해드린 것 같은데요. 중국인이 우리나라 현역 군인에게 접근을 해가지고 군사 기밀을 빼내려고 했었고 그것을 검찰이 포착을 해서 이 중국인을 기소를 해서 지금 조사 중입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그냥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이걸 굉장히 헐값에 팔았거든요. 중요한 군사 기밀인데, 그런데 이것을 그냥 팔고 사고 막 이런 정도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KBS에서 어제 단독으로 이 공소장을 입수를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게 그냥 민간 차원에서 단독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중국군 정보 요원이 직접적으로 지휘를 하고 조직적으로 지시를 해서 일어난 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제가 영상에서 또 말씀드리지만 윤석열이 옳았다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걸 보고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계속해서 하셨던 주장이 잘못됐다 라고 말하는 거는 진짜 스스로 눈 가리개를 끼고 살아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사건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4월 26일 날 서울신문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군인을 포섭해서 군 기밀을 유출한 중국인 이 수법 사용했다 라는 기사입니다. 어떤 수법을 사용했냐 하면 오픈 채팅방 아시죠 여러분? 카카오톡 많은 분들 들어가 계실 텐데 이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현역 군인을 포섭해서 군사 기밀을 거래를 한 상태로 이제 이 중국인을 구속을 해서 재판에 넘긴 건데, 서울중앙지검의 공공수사 일부 부장 이창규 판사가 이 25일 날, 4월 25일 날 군사기밀보호법 위반으로 이 A씨, 중국인 A씨를 구속 기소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람이 중국 정보기관 요원과 공모를 해서 지난해 5월부터 해서, 그러니까 2024년 5월부터 해서 올해 3월까지, 여러분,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제 비상계엄을 하시고 이런 잘못된 어떤 그 군사기밀을 빼내는 거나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하이브리드 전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셨고, 그렇게 우리가 싸워오던 그때에도 올해 3월까지 여러분 5차례에 걸쳐서 우리나라 현역 군인한테 접근을 해서 군사기밀을 탐지하고 수집하려 했습니다. 여러분 그때도 그랬다는 말이에요. 이 중국인 A씨가 이 현역 장병 등이 소셜미디어, SNS, 뭐 오픈 채팅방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현역 군인인 것처럼 친분을 쌓으면서 이 대상자를 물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개별적으로 접근을 해서 군사 기밀을 넘기면 돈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거를 이제 실제적으로 했냐면 그 손목시계 있죠. 손목시계. 이 시계에 카메라가 설치된 거예요. 그래서 그 군사 기밀을 탐지할 수 있는 스파이 장비까지도 보냈고요. 여러분 너무나 조직적이죠. 그리고 무인 포스트에 데드 드랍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특정 장소에 이제 한 명이 남겨두면 어떤 증거나 이런 걸 남겨두면 나중에 상대방이 회수하는 이제 비대면 방식. 여러분 예전에 영화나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볼 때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어디 장소에 그 뭐 물건 두고 가라 하고 전화로 해서 나중에 몰래 그 사람이 가져가는 약간 그런 형식으로 기밀 자료나 대가를 이제 주고받은 것으로 드러난 거예요. 이게 국군 방첩사령부가 실제 이 포섭된 현역 병사를 붙잡으면서 이제 일이 커진 겁니다. 이 병사는 부대에 비인가 휴대전화를 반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서 핸드폰을 이제는 쓸 수 있는데 이제 인가된 휴대폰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비인가 휴대폰을 몰래 반입을 했고 한미 연합 연습 진행 계획이나 뭐 이런 내부 자료 이런 거를 촬영해서 전달을 한 겁니다. 아, 진짜 이 병사는 진짜 돈 몇 푼 받으려고 자 이러면 안 되죠. 네, 아무튼간에 이 중국인 A씨가 해당 병사에게 줄 돈을 마련하려고 진짜 중국으로 갔다가 제주도로 입국을 또 했어요. 이 돈을 찾으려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지난 4월 29일 날 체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검찰은 방첩사로부터 사건을 송치받아서 추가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 여러분 지금 말씀드리지만 이 현행법상 이 간첩죄가 적국에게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적국이 어디죠? 주적이 북한이죠. 그러니까 북한한테만 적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아무리 이거를 하려고 해도 형량이 낮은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혐의밖에 적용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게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이런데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이렇게까지 12월 3일 날 결단을 하시고 지금 이렇게 5개월 이상이 지났죠. 여러분 1, 2, 3, 4, 5, 5개월 이상이 지났습니다. 계속해서 윤석열이 옳았다. 이걸 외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그냥 허공에 떠도는 메아리 같은 그런 말이 아니라 윤어게인이라는 게 이게 다 포함이 된 거죠. 그런데 어제 그런 기사가 나온 거죠. KBS에서 이 공소장을 입수를 해서 실제로 확인을 했는데 이게 진짜 중국 간첩 조직의 행동책이었다. 이 중국인이. 이렇게 조사 결과 지금 드러났고요. 공소장에서 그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군의 산하의 정보기관 요원이 이 조직을 지휘한 것으로 여러분 공식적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으로 치면 CIA, FBI 이런 데서 이거를 한 거예요. 근데 미국이 아니라 중국이면은 심각한 거죠, 여러분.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이름도 그 청씨예요. 청. 성이 청이에요, 여러분. <laughs> 청씨가 우리나라에 별로 없죠. 그러니까 특이한 성 보면 좀 이렇게 좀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이 공소장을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KBS에서 중국인과 심지어 한국인도 모였어. 이 한국인까지 모여가지고 이 최소 10명이 모인 이 간첩 조직의 행동책이었습니다. 이 청모 씨가. 네. 이 조직은 지휘를 맡은 총책과 군사기밀 검토와 가격 책정, 그리고 첩보 장비와 돈 전달, 앞에서 말씀드린 그 손목시계 카메라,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막 신뢰 형성을 위해서 대면 접촉까지 또 했다고 하고, 이 청씨가 대면 접촉 담당이었다고 합니다. 이 공소장에 드러난 게. 이 SNS 오픈 채팅방에서 아이디가 뭐라고 이제 활동을 했냐면 켄 제이크. <laughs> 켄 제이크. 이 아이디로 활동을 했대요, 여러분. 이 아이디 보시면 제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군인들 진짜 조심하세요. 진짜로 이거는 우리나라 현역 병사로서 진짜 이러면 안 됩니다. 뭐 일단은 그 전에 접근한 뭐 얘네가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지만, 이게 여러분 어느 소속이었냐? 중국군 연합참모부의 산하의 정보기관 소속입니다. 이게 어느 우리나라로 치면 합동참모본부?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2022년 말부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청씨가 국내 입국 전에 타이완, 그러니까 대만에서도 총책과 함께 이 대만의 반중 단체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이 반중 단체와 그리고 대만 독립단체의 그 동향도 수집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전문적인 거예요. 전문적인 그 청씨인 거예요. 청씨. 이 청씨 진짜 제대로 조사해서 혐의를 제대로 매겨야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 제 답답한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북한에게밖에 간첩죄를 적용할 수밖에 없는 이 현실, 그리고 그 계정을 어느 당이 맡고 있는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응? 이 중국 조직이 이 기밀을 넘기려다 붙잡힌 한국 군인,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번에 그 잡힌 한국 군인을 해외까지 넘나들면서 관리를 했다고 그 공소장에 다 나와 있고요. 이 군인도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대요. 여러분 정말 통탄한 상황입니다. 통탄할 상황입니다. 이 군인이, <laughs> 이 병사가 진짜 우리 군 기밀 목록과 함께 기밀의 가격까지 매겨달라. 그러니까 거래로 치면 이제 가격 제시해라 라고 하는 거고요. 중국 정부의 증서, 그리고 같은 어떤 그런 보호 조치까지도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네. 기밀을 넘긴 대가로 지난해 11월에 싱가포르에서 청 씨를 만나서 5,000달러, 5,000달러를 건네받았고요. 그 다음 날엔 말레이시아로 또 이동을 해서 또 총책을 만나서 또 5,000달러를 건네받았다고 합니다. 아, 진짜 돈 그렇게 많이 벌어서 좋습니까? 아, 진짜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로. 이 국군 방첩사령부가 나머지 공범 9명의 신원을 모두 확인을 했다고 하고요. 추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윤석열 대통령이 틀렸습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우파 시민분들뿐만 아니라 뭐 자칭 중도라고 하는 정치 무관심층들, 그리고 좌쪽 사람들도 여러분 많이 봅니다. 제가 그 <laughs> 유튜브 통계를 보면 알아요. 그런데 이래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틀렸냐고 진짜 스스로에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질문을 해보시기를 진짜 바랍니다. 진짜로. 너무 답답합니다, 진짜로. 아무튼간에 KBS에서 네, 이런 거를 웬일로 잘 했습니다. 잘 공소장을 입수를 해서 네, 전달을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일이 언론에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삭제 복원하고 비대면 전달해라. 이 요구한 기밀이 여러분 정말 구체적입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인가 하면 앞에서 살짝 말씀드렸지만 한미동맹 관련한 군사 기밀이에요. 한미동맹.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거를 중국이 알면 되겠습니까? 지금 관세 협상 마무리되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안 되죠, 여러분. 이게 20건이 상대적으로 헐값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5,000달러, 5,000달러 두 번 받은 게 우리나라 군사 기밀, 우리나라의 정말 소중한 그 한미동맹에 대한 군사 기밀인데 이게 요청이 된 거예요. 그리고 선급금을 또 받아서 선급금 350만 원. 350만 원. 2023년 8월에 선급금을 받았대요. 이 350만 원 받고 여러분 이걸 더 넘기고 2, 3급 기밀은 300만 원, 대외비면 200만 원 더 주겠다 이런 식으로 가격 제시까지 했고요. 그리고 뭐 사드 관련한 거, 그리고 미군 관련한 민감한 정보를 독촉했고, 특히 여러분 그 12월 계엄 사건, 계엄 이후에는 핵 작전 지침, 그리고 한미일 첨단 무기 자료 등으로 점점 요구 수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각종 몰카, 이런 그 손목시계에 있는 카메라 이런 거를 제공하고 온라인 서버 아이디 올려주고 이제 정보를 올리게 하더니 이후에는 여러분 점점 더 과감해졌어요. 수법이. 오피스텔이나 펜션에 그 펜션 아시죠? 그런 숙소 쪽에 기밀이 담긴 SD카드를 놓아라. 놓고 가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특이한 점은 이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기밀 내용을 삭제한 뒤에 SD카드를 넘기게 한 건데 이것을 나중에 회수를 해서 별도의 복구 과정을 통해서 기밀을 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수법이 엄청나죠? 이들의 수법입니다. 그러니까 SD 카드, 그러니까 그 외장 메모리에 이제 파일을 넣고 그거를 삭제를 하면 이제 파일이 없는 거죠. 없는 메모리 카드가 됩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 사람이 볼 때는 그래요. 그러나 그들은 그거를 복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즉 파일이 다시 또 삭제한 파일이 또 나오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기밀을 빼냈고요. 이렇게 20건 대가로 6천만 원 막 이렇게 빼갔습니다. 아, 진짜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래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틀렸다고요? 왜 간첩법 반대하십니까? 진짜 이걸 보고도 간첩법을 반대를 하면 진짜 그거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정말 너무, 너무 이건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저도 어제 이 사건을 보고 정말 크게 분노를 하지 않을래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같이 나온 뉴스가 있는데요. 아, 뭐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이 미국의 대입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수능이고요. 이 ACT라고 하는 American College Testing이라고 해서 이게 대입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한국에서 사전 유출이 됐다고 합니다. 아니 미국의 그 수능 시험이 왜 한국에서 유출이 되죠? 네, 이게 서울 사이버 수사대, 서울경찰청 사이버 수사대가 지금 이제 수사에 착수했다고 어제 12일 날 밝혔는데요. 이때 그 ACT 시험이 지난달 5일 날, 지난달 5일입니다. 얼마 안 됐죠? 그때 신고가 접수된 거예요. 서울의 마포구의 염리동의 한미교육위원단에 ACT 시험장이 있었는데 여기서 좀 이게 부정행위가 의심된다라고 하는 신고가 지난달 5일 날 이제 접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뭐냐? 충격적인 사실이 복수의 응시생의 이제 휴대폰을 깐 겁니다. 깠는데 문제와 답안이 담긴 PDF 파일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 한두 명이 아니고요. 복수의 응시생이라고만 나왔는데 아, 여러분 이게 어떤 식으로 <laughs> 이게 유출이 된 건지는 모르지만 점점 이게 우리나라가 뭔가 이런 기지가 되면 안 됩니다. 지금 미국 대입시험은 정말 중요한, 우리나라도 아시겠지만 그냥 딱 들어도 여러분 중요한 시험 같죠. 막 이런 게 유출이 되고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런 것들이 사전 유출이 됐다라는 의혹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 참 여러 가지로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런 뉴스밖에 전달해 드릴 수가 없어서 너무나 좀 저도 죄송하긴 합니다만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앞서 중국인 간첩이나 뭐 미국의 대입시험 ACT가 이제 한국에서 사전 유출이 됐다거나 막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막 이거 보고 막 두 개 보니까 막 정신이 없었어요. 저도.
그리고 관세 협상, 제가 어제도 저녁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미중 관세 협상이 일단은 1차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미국은 중국에게 그 145% 관세에 대해서 30%로 낮췄고요. 중국은 125% 관세에 대해서 10%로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양측이 115%씩 낮춘 거예요. 많이 낮췄죠. 그리고 추가 내용이 이게 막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딱 관세를 낮추기로 협상을 했다라고만 나왔고 정확하게 어떤 세부적인 내용이 이렇게 짝짝짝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만 있다가 좀 세부적인 내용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전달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제가 좀 볼 수 있는 내용은 뭐냐 하면 추가 조치가 있어요. 이거는 90일간 한시적 적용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아마 중국에게 무언가를 요구를 했을 거예요. 90일간 너네 이거 바꿔라. 무엇인가 요구한 게 있을 겁니다. 트럼프는 대놓고 말하긴 해요. 시장 개방해라 라고 말을 하긴 하나 그 뒤에 숨겨진 어떤 정치적인 의도랑 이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90일간이라는 한시적 적용이라는 그 조항을 넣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가 조치가 있어요. 추가 조치. 그게 뭐냐면 중국이 미국산 제품에 대해서 일부 비관세 장벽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반덤핑 조사나 블랙리스트 이게 있는데 여러분 관세가 있고 비관세가 있어요. 조치가. 근데 비관세 조치란 무엇이냐 하면 비관세 장벽이 조금 말이 어렵긴 한데 말 그대로 관세 전에 무역을 방해하는 모든 다른 규제들을 말합니다. 즉 세금은 아니지만 특정 제품이 이제 수입이 됐을 때 다양한 규제나 법적인 장치로 인해서 막상 이렇게 수입을 하기는 어려운 그런 거죠. 이게 지금 대표적으로 미국의 반도체 관련 기술 등이 있고요. 이거를 굉장히 수입 제한을 두고 있고, 미국의 반도체 기업인 인텔, 뭐 AMD, 퀄컴, 엔비디아 뭐 이런 게 중국 시장에서 지금 판매가 굉장히 지연되고 제한되고 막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5G 관련한 것도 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GPU 있죠. 그게 AI나 뭐 게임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중국이 이런 기술을 제한하거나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막 조사하는 일종의 비관세 장벽을 두고 있습니다. 근데 추가 조치에서 여러분 이 비관세 장벽을 철회하기로 했어요. 일부 제품에 대해서. 근데 역시나 반도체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게 여러분 꽤 큰 의미가 있습니다. 비관세 장벽을 철회한다는 게 이게 수입이 될 때 그런 규제들을 완화하겠다는 거예요. 즉 다른 말로 미국 기업이 중국 시장에 진출할 때 이 비관세 장벽이 존재를 하면 진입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관세보다 사실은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것을 철회하게 되면 미국 기업이 중국 기업 안으로, 중국 시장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더 쉽게. 이미 관세도 지금 90일간 낮춰졌고. 그러면 여러분, 다른 말로 트럼프가 완전히 중국의 시장 개방을 따내지는 100% 따내지는 못했더라도 지금 규제가 완화되면요. 여러분, 기업이라는 거는 아시죠? 얼마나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특히 미국의 기업은 세계 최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미국의 기업들이 이런 비관세 장벽이 낮아지면 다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다 들어간다는 건 무슨 의미냐? 시장이 일부 개방됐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관세 협상을 두고 해석하는 게 달라요. 뭐 저쪽에서는 중국이 이겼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고 이쪽에서는 미국이 이겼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여러분, 누가 봐도 트럼프가 지금 이 비관세 장벽을 조금 완화를 시켰다는 거는, 완화를 따냈다는 거는 여러분, 이거는 누가 봐도 미국의 승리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의 핑진시 쪽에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막 실각 위험 이런 것도 나오고 있는데 과연 그 핑진시가 동남아까지 돌면서 반미연대를 구축해서 끝까지 싸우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비관세 장벽을 그 동남아 방문 있고 나서 몇 주도 안 돼서 바로 이렇게 철회한다고요? 이거는 굉장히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핑진시 쪽이 아니라 다른 중국의 어떤 세력이 미국과 협상을 한 게 아니냐라는 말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오피셜한 게 아니라서 딱 말씀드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이번 한 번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에 10일과 11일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만나서 협상을 했는데 1차적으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으나 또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90일간입니다, 여러분. 90일 안에 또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요구하는 거 시장 개방, 시장 개방. 중국의 시장에 개방되면요, 그 안에 미국 기업들이 다 들어가고 결과적으로 당의 장악력이 많이 악화가 됩니다. 즉 체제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중국은 이걸 알면서도 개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에요. 왜? 관세가 너무 빡세니까. <laughs> 경제가 난리가 나니까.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힘드니까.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관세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 지금 여러분 초반에 말씀드린 이 중국인 간첩에 대한 내용 정말 심각합니다. 다시 한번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이 옳았다. 여러분, 진짜 윤석열 대통령님 아니었으면은 이거 그냥 또 붙이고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너무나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여러분 들어보면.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이 우파 유튜브들 알고리즘을 위해서 여러분 제가 댓글에 고정 댓글로 달아놓은 멤버십 가입 링크 좀 확인 부탁드리고요. 너무나 탄압이 심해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우파 유튜버들이 좀 생존을 해야만 <laughs> 그나마 이 시장에서, 시장이라고 하긴 뭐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가 좀 대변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좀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이 화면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조금 길어졌는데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